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여덟 번째 주간의 마지막 날, 일곱째 날 묵상이 되겠고요. 오늘 묵상의 주제는 함께 나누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 또 받은 은혜, 또 모든 것들은 함께 나눌 때에 배가 되고 더 많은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열매 맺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나누는 것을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어, 한 주간 묵상 같이 하시느라고 수고하셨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예, 우리 함께 묵상 나누겠습니다. 자, 먼저 그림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그림 다 잘 아시는 그림이 올려져 있어요. 예, 다니엘이 예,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결국 박해를 받다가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내용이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들어간다는 걸 알면서도 하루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기도하던 일을 멈추지 않고 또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로 사자굴 속에 들어갔지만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계시면서 사자들이 다니엘에게 아무 해를 끼치지 않게 되었고, 오히려 이 일로, 이 일을 통해서 다니엘의 위상이 메대 제국에서 더욱 높아졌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사자굴 속에 들어가 있는 다니엘의 모습인데요. 사자들이 다니엘을 전혀 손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 그 장면을 보면서 느끼는 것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기도의 힘, 네, 기도의 힘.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네. 또 이 말씀이 생각이 나요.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믿음 있는 사람들을 세상이 이기지 못한다. 네. 자, 두 번째는 분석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부분을 찾는 것인데요. 항상 우리가 보이는 면만 익숙해지지 말고 보이지 않는 면, 또 새로운 것들은 다 보이지 않는, 않는 면 속에 들어있거든요. 질문들을 통해서 항상 새로운 보이지 않는 것들을 찾아내는데 우리가 열심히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변화와 발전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자, 우선 눈에 보이는 것은 사자들의 굴, 그리고 사자들이 있고 다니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굴 위에는 왕이 있고 주위 사람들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역시 이 장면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또 천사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자들의 입을 막고 있는 거죠. 또 다니엘과 왕의 마음, 네. 왕의, 왕이 상당히 다니엘 편에 있었어요, 당시에. 그래서 사자굴 속에 넣을 수밖에 없었지만 밤새도록 잠 못 자면서 고민하다가 다니엘에게 와서 다니엘아, 너의 하나님이 널 지켜줬지, 이렇게 하는 이런 내용들이에요.
자, 그리고 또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고 있을 것 같고요. 또 사자들이 물지 않는 이유는 뭘까? 네, 그리고 이 사건의 결과는 또 어떻게 되었을까? 어, 잘 아시는 대로 다니엘을 대적하던 자들이 다 사자굴 속에 던져질 때 사자들이 그냥 낚아채서 물어뜯는 이런 장면들이 있고 다니엘의 위상은 더욱 높아졌던 거죠. 자, 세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기도의 힘이라고 적었습니다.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기도의 힘을 가진 사람들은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힘이죠. 자, 네 번째입니다. 그림을 보고 떠오르는 이야기나 사람, 성경 적어보기예요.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겁니다. 에, 이 그림의 본문이 되는 다니엘서 육 장, 육 장 기억나고요. 또 쿼바디스라는 영화가 생각이 납니다. 왜냐하면은 그때 그 쿼바디스의 영화를 보면은 어, 원형 경기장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에, 풀어놓고 사자들을 풀어서 그들의 순교하는 그런 장면들. 참 그때 그 영화를 보면서 에, 아주 굉장히 감동을 받았던, 왜냐하면 그 무서운 핍박 속에서 주님을 부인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찬송을 부르면서 죽어가는 그 모습들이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또 사도행전 십육 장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 역시 그 감옥에서 쇠사슬이 풀어지는 기적들, 바로 이 기도의 힘이죠. 저의 인생에서도 보면은 이렇게 사자들의 실질적 사자는 아니지만은 이런 그 고난의 역경들이 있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죠. 그런 부분들 속에서 나를 건져내신 주님의 역사가 생각이 납니다. 자, 다섯 번째 코너는 앞에 그림, 뒤에 그림, 과거, 현재, 미래를 우리가 살펴보게 하는 내용이에요. 자, 이 현재의 그림 앞에는 어떤 그림이 있을까요? 다니엘이 하루 세 번 사자굴 속에 들어간다는 걸 알면서도 하루 세 번씩 기도하는 그 장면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뒤에 그림은 이제 다니엘은 밖으로 올라오고 다니엘을 대적하던 사람들을 몽땅 집어넣어서 사자들이 물어뜯는 바로 이런 장면들과 다니엘의 위치가 더욱 견고해지는 그런 내용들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이 미래를 만들고 과거의 나의가 나의 삶이 오늘을 만들었다는 걸 기억하면서 내 미래가 어떻게 되기를 바라는지 그걸 잘 생각하면서 오늘 잘 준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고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자, 어제 감사한 일 적어보시고요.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감사한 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정리하겠습니다. 본문 전체에서 긍정적인 부분 찾아서 나누기입니다. 왜 이 코너를 운영한다고 말씀드렸나요? 우리들의 삶에는 항상 부정적인 부분과 긍정적인 부분 두 가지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사람에게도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을 닮은 형상, 성품, 좋은 것이 들어있고 창세기 삼 장에 죄성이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대하거나 어떤 상황을 만날 때 그 속에서 긍정적 부분을 볼 줄 알면 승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부정적 부분만 보면 실패하게 되죠. 사람도 부정적 부분만 보면 맨날 싸우게 되고 긍정적 부분을 찾아내면 서로 화해, 화목하게 되고 좋은 관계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긍정적 부분, 희망적 부분을 잘 찾는 것이 삶을 행복하게 하는 비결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환경이 어떠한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속에서 아무리 나쁜 환경이라도 긍정적 부분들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 본문 속에서 뜻을 정하여, 이런 말 참 좋은 말이죠. 은혜와 긍휼, 하나님 더욱 아름답고 윤택하고 더 좋아 보이고 지혜 깨달아 알고 열 배나 뛰어나다. 참 좋은 단어들이에요. 긍정적 부분. 이런 단어들을 보면 희망이 생깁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한 주간 묵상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나 응용해 본 것은 뭔가요? 저는 이번 주간에 정체성과 그걸 지키기 위한 도전 정신을 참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마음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걸 행동으로 옮기기 위해서 용기 있는 도전을 하는 것 참 중요한 거죠. 자, 내용을 설명해 보죠. 바벨론으로 끌려간 다니엘과 친구들은 좋은 기회를 맞이했지만, 맞이했습니다. 바벨론에서 공부하고 또 출세하시는 기회를 맞이했으니까요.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의 신앙의 정체성을 버려야 될 위기를 맞이하게 됐죠. 그들은 이러한 상황에서 자신들의 믿음의 정체성대로 살기로 결심하고 그것을 행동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기쁘게 여기시고 그들이 할 수 있도록 환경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그리고 결국은 그들이 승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지혜를 주셨고 그들의 지혜와 총명이 바벨론의 모든 사람들보다 열 배나 뛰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승리했고 다니엘은 바벨론 지나고 메대 지나고 바사 제국에까지 그의 함께 그 땅에서 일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네. 자, 본문 암송해 보기입니다. 자, 우리가 지티에스의 장점 중에 하나는 암송이에요. 말씀을 많이 내 속에 기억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 암송하실 때는 문자 그대로 해도 좋고, 또 구조의 흐름을 그냥 이야기식으로 해도 좋고, 또 전체를 이야기로 꾸며서 해도 좋고, 또 그 중에 한두 구절을 예, 중요한 것만 찾아서 해도 좋습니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간도 우리 함께 아는 대로 아는 만큼 다 같이 암송해 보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마시는 것으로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기로 하고 아니하기로 하고 어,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할 것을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께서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어, 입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말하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마실 것과 어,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예, 다른 소년들보다 못함을 그에게 보일 것이 무엇이냐. 그리하면 그 앞에 내 머리가 위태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케 한 자에게 다니엘이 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열흘 동안 시험하여 우리에게 어, 채식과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왕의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다른 소년들과 비교하여 어, 보이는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하니 예, 감독자가 열흘 동안 그들을 시험한지라. 그리고 열흘 후에 예, 그들의 얼굴이 다른 사람들과 얼굴이 더욱 윤택하고 아름답고 윤택하여 왕의 진미를 먹는 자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이에 에, 왕의 음식과 마실 것을 제하고 어, 채식을 주어 먹게 하더라. 하나님이 어, 그들에게 학문을 주시고 또 모든 에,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 특히 다니엘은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다. 왕이 정한 기간이 참에 에, 모든 소년들과 또 그들을 데리고 왕 앞에 가니, 환관장이 그들을 데리고 앞에 가니라. 에, 왕이 그들에게 모든 것을 말하는 중에 다니, 무리 중에 다니엘과 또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세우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것을 묻는 중에 그들의 지혜와 총명이 바벨론의 술사와 또 박사, 박수들보다 십 배나 뛰어난 줄을 아, 어, 뛰어 그들의 지혜와 총명이 바벨론의 모든 에, 술사와 박수들보다 십 배나 뛰어난지라. 이에 다니엘이 바벨론 아, 바사왕 고레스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네. 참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암송한다는 건 참 큰 은혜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역할극도 있습니다. 이 역할극은 어, 소그룹 모임 때나 또 우리 아이들과 함께 나눌 때는 꼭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더 마음속에 아주 확실하게 들어가 있죠. 자, 여섯 번째입니다. 본문 전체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질문. 어, 그동안 한 주간 이 본문을 가지고 질문 많이 만들어 봤죠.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질문 기억나는 거 적어보셔도 되고 새로운 질문을 만들어 보셔도 됩니다. 저는 두 가지를 적었습니다. 다니엘의 정체성은 어떻게, 어디에서 생긴 것일까? 네, 하루아침에 생기는 건 아닌데. 그래서 어, 고국에 있을 때, 자기들의 나라에 있을 때, 어린 시절부터 가정과 회당, 가정에서 특히 교육받은 신앙교육이 그들의 정체성을 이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는 다니엘의 정체성이 가져온 결과는 무엇인가? 결국 똑똑해지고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승리하게 됩니다.
자, 오늘의 기도문은 공익적인 기도문이에요. 우리가 소속된 공동체, 대한민국 교회 전도 대상자, 선교사, 세계 모든 나라 내가 속한 공동체, 그 속에서 나눔과 사랑의 정신과 긍정의 눈, 협동과 겸손과 정직, 신뢰와 온유함과 용서와 약점을 담당하고 배려와 인내하기, 윈윈 정신이 되겠습니다. 자, 뒷페이지로 넘어가시면은 어, 소그룹 모임 때 함께 나누는 내용인데요. 일, 이 번 같이 나누시면 되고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본문의 내용 중에 뜻을 정한 다니엘. 다니엘은 유다 왕국이 망하면서 전쟁 포로로 잡혀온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는 바벨론에 와서 좋은 기회를 맞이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왕립학교 같은 데서 교육을 받게 되죠. 교육을 마치면 바벨론에서 출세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죠. 그런데 문제는 다니엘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정체성을 다 버려야 한다는 점이었죠. 다니엘은 이 상황에서 단호하게 바벨론에서 출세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다가 죽을 것이라는 결단을 내립니다. 우리 역시 때로는 세상의 이익을 포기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겠다고 하는 결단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성공의 길이기 때문이죠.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믿음을 지키기로 뜻을 정한 다니엘을 하나님이 돕기 시작을 하시죠. 그래서 지도하는 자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그들의 믿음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 것을 각오할 때 길을 열어주시면서 그 길을 가게 하신 것이죠. 자, 세 번째는 정체성을 지킨 결과입니다. 다니엘이 목숨을 걸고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고 살았을 때 그 결과는 놀랍게 나타났고 이것이 그의 성공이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지혜가 열 배나 뛰어났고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셔서 바벨론과 메대에서 총리로 일할 수 있었고 왕들의 멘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항상 성령이 충만해서 하늘의 계시를 받아 세상에 전해주게 되었죠. 신앙의 정체성은 세상을 이기는 힘과 능력이 됩니다. 이것을 지키기 위해 살아간다면 오늘 우리 역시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이죠. 자, 오늘도 예, 거룩한 주일, 살아있는 예배, 하나님 만나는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묵상에 함께한 우리 모든 성도들 크게 복 내려주시고 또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공익적 이 부분을 위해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을 붙들어 주시고 교회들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전도할 대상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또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에 함께 하시고 세계 모든 나라에 함께 하셔서 코로나를 제거해 주시고 또 저희들 택한 백성 다 주께 돌아오게 해주시며 우리가 속한 공동체 하나하나를 지켜주시옵소서. 이 속에서 우리가 나눔과 사랑의 정신을 갖고 어, 살게 하시고 긍정의 눈, 협동과 겸손과 정직, 신뢰와 온유함과 용서와 약점을 담당하고 배려하며 인내하고 윈윈 정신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로 모이는 곳곳마다 주의 영이 함께 하셔서 주님 만나는 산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